안녕하세요, CHASEY입니다. 자, 오늘 저는 잠실 애플스토어에 나왔습니다. 아이폰17 출시한 날입니다. 구경 한번 하시죠. 이번에 새로 나온 에어팟 프로 36만 9천원. 이 모델인데 체험도 해보실 수도 있고 직접 귀에 껴보실 수도 있고. 와, 이게 직접 체험하라고 딱 있네.
예, 예.
오,
에어팟 프로가 아닌 3 썼는데, 예, 이게 소리도 안 들리고, 저기 여러 번 해가지고, 예, 예.
이거를 열면
많이 쓸 만큼 썼어요.
와, 정말로 귀에 더 꼭 맞을 수 있도록 변형이 잘 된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은 센서가 다닥다닥다닥 붙어 있는 것 같아서
반응이, 반응이 있어.
조금 이상할 수도? 이게 점점 이렇게 센서가 너무 늘어나면은 너무 보기가 안 예쁘게 되지 않을까. 점점 늘어나는 것 같아요, 센서가.
들리는데 내가 지금 이어폰 생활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여기 고리.
맥스 음질 괜찮지 않아? <laughs>
오, 케이스들. 제가 지금 17 프로 맥스를 쓰니까 오, 이걸 할 수 있구나. 여기에다가 이제 끼는 것 같은데 굳이 이거를 가방처럼 메고 다녀야 되나? 이번에 어떤 특징이, 케이스 특징이 이제 이렇게 가방처럼 줄 메고 다녀라. 오, 너무 오랜만이다 이거. 이거 저는 많이 했었어요. 뒷면에는 좀 잘 보여줘야 되고 에어에다가는 차용을 해줬네. 옆면에는 좀 보호할 수 있고. 이것도 아이폰17 에어용 거꾸로 되어 있네. 아, 이게 줄이 얘만 나온 게 아니라 프로 맥스도 나왔네요. 어쨌든 일반. 요렇게 디테일하다. 여기다가 뭐 다른 키링 같은 거 꽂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두 개를 꽂을 수도 있겠죠?
다른 색깔. 화면. 약간 색깔 매치가 되는 것 같으네.
이거 너무 안 에어만 나오는 거지.
요거 색깔 요렇게 조합 괜찮은 것 같은데.
블루는 이 색깔
이거 누가 빼뜨렸으니까 껴줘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그래서 보시면 이게 얼마인데 이 줄만 아이폰 crossbody strap 89,000원. 네, 아이폰이라고 써있으니까 어떤 모델명은 안 써있어. 그러면 크로스 스트랩을 낄 수 있는 이거 실리콘 케이스. 아, 이 실리콘 케이스만은 75,000원. 또 케이스가 확실하게 나온 듯. 와, 와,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직접 만져봐야 되는데 이 질감이 너무 부드럽고, 완전 그런 옷 가방? 그런 재질. 나이스한데? 이거 다 프로맥스 17 프로용
이렇게 하면
스트랩들. 17. 와, 보라색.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 더 보라색. 가볍네. 17만 해도 가볍고, 와, 버튼도 다 있고 미쳤다 진짜. 액션 버튼까지도 있고 진짜 17에다가 다 해준 느낌. 17. 그리고 에어. 오, 어? 프로잖아. 프로네. 에어가 아니라. 에어라고 써 있었는데 프로부터 확실히 무겁네. 근데 저는 이제 프로 맥스를 항상 사용을 하는데 프로도 크네요, 디스플레이가. 오케이. 이것도 프로. 이거는 프로 맥스. 저는 네이비고 이거는 실버.
실버. 여기 진짜 진짜 이상하긴 하다.
화이트 되고요. 잠시만요.
이 투톤.
혹시 이거
에어만 한번 제대로 구경해 볼게요.
뭐가 되나?
에어.
연보를?
진짜네. 여기 궁금했거든요. 곡률. 너무 자연스럽게 뽑았네. 가볍다. 얇다란 느낌은 진짜 그렇게 크게 안 되는데?
그걸로도 조절될걸?
프로세서 좋으니까 또 빠른 건 빠르다.
아, 전환이 되네. 아, 카메라 전환이 되네.
오, 여기 약간 진짜 유리 같다. 세라믹이. 지문이 그래도 잘 묻긴 하네. 근데 카메라가 아마 다음 에어 버전에서는 분명히 두 개로 나올 것이다. 두 개.
근데 에어는
가볍네? 이거 색깔 진짜 궁금했던 프로맥스.
아니요, 전체적인 의미가 몇 개
저는 지금 아이폰17 프로맥스 듀얼 카메라로 찍고 있는데 이거 이 세라믹이 진짜 차이 있고 단차 있고 먼지 낄 것 같고 그냥 구리 같아. 구리. 너무 쎄하다. 아닌 것 같아 이 색깔. 아무리 해도 뭐 어쩐 new 모델에 너무 튀어. 애플워치입니다.
여기
애플워치11.
디테일
얇은
SE 모델입니다.
비슷한데 조금 더 얇다고 말하는 것 같은데요.
큰 사이즈 144mm SE3에 7은 안 보고 이것만 보고 있었어요.
이번에 애플워치만큼 아주 크게 변화되지 않은 게 없다.
매운 게일이다. 매운 게일.
애플워치 11
아까 이것만 골랐는데
올검.
얘가 지금 나는
이번에 SE 40mm 스타라이트의 라이트 블러시 스포츠맨.
네. 오케이, 거기 사람 가요. 실물로 바로 보여드릴게요. 제품이 스타라이트 제품이고요. 라이트 블러쉬 컬러는
이렇게 좀 커가지고 좀 작은 듯.
여기 딱 있네요.
울트라 3 역시 외관상으로는 아주 크게 변한 건 없고
그럼 찾으시는 거 있으세요? 작은 사이즈랑 큰 사이즈 두 가지가 있는데요. 원하시는 조합이 있을까요?
무게가
우선 작은 사이즈 볼 수 있을까요?
작은 사이즈 먼저 11 작은 거 하나만 보세요.
더 밝아졌다고 하는데
사이즈만 먼저 보시는 거는 컬러도 희망하는 게 있으세요?
엄마 무슨 색깔하고?
실버로 한번. 아, 그걸로 주세요. <laughs>
그렇게 아주 땡기지 않습니다.
로즈 골드 컬러.
네.
여성분들 많이 좋아하시는 컬러 이걸로 한번 꺼내봤어요.
저도 이제 울트라 처음 나올 때부터 사용을 했었는데 이 기능들 다 안 쓰면 그냥 알림용으로는 애플워치는 그냥 기본이 낫다.
네, 그리고 밴드 재밌는 거 있어요.
시리즈 11 정가운데 이렇게 있는 거는 얘를 굉장히 신경 써서 전시한 것 같은데 실리콘 뭐 원래 있었던 건지 멋진 밴드들도 많이 있습니다. 역시 정품 밴드는 정품만의 확실히 이제 마감이나 만지는 촉감들이 다른 것 같아요. 와, 이것도 있구나. 엄청 가볍다. 제가 지금까지 여러 가지 다양하게 그 아이폰 17 프로 맥스로 듀얼 레코딩 하는 걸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마무리하겠습니다. 재밌게 구경하실 수 있고 정말 인기가 너무 많아서 사람들이 아이폰으로만 아주 구경하고 있다. 신제품의 에어팟, 애플워치에서는 사실 마음이 크게는 안 땡겨요. 개인적인 거니까. 아이폰17 프로 맥스는 어쨌든 성능 면에서 망원 하나 확실하게 더 업그레이드 됐으니까 카메라 테스트를 많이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남은 시간도 유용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면서 한번 놀러 오세요.